안녕하세요 여러분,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미증시 먼저 보시면요, 다우산업, 나스닥 이렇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장 중반까지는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장 막판 이 CPI 지수가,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승과 그리고 FOMC, 자, 금리가 지속적으로 부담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보여줬는데요. 자, 거기에 더해서 지금 중국의 코로나19로 인한 봉쇄령을 통해 지금 계속해서 글로벌 기업들이 생산이 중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여파가 이렇게 계속해서 미증시 하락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여러분들이 단타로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주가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러한 악재를 이길 만한 엄청난 호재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특정 섹터의 단타로서 수익을 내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수익 파이프라인을 가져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자, 오늘도 뉴스를 보시면 자, 바이든이 고에탄올 휘발유 판매를 한시적 허용하면서 자, 국내에서 에탄올 주가 오늘 크게 급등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의 단타 이벤트 종목으로 그래서 MH 에탄올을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렇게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자, 29.59% 즉 상한가를 가는 그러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자, 계좌를 보시면 오늘도 자, MH 에탄올 자, 7% 수익으로 제가 이렇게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모두 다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면요, 제가 장 시작 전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이렇게 종목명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14년 실전 투자 경험으로 여러분들께 자, 매매 기법의 방법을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작지만 매일 5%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나도 단타 이벤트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7912 8657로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매일 아침 자, 이렇게 종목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손이 느리다, 자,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이 이렇게 8시 55분에 문자 받으셔서 자, 시초가 자, 매수하시면 누구든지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이벤트 꼭 기회 잡으셔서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월요일이랑 화요일에도 매일매일 이렇게 5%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성공 투자 자, 다같이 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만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쌍용차 상거래 채권단에 대한 소식을 자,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법원에 이 거래소에 탄원서를 제출하면서 조속한 재매각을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에디슨 모터스가 가처분 신청과 더불어서 특별 항고를 지금 한 상태죠. 자, 이에 대한 개선 기간과 그리고 심의 보류를 요청하면서 상장 폐지 시 파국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 법원에서 쌍용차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재매각을 추진해달라고 요청을 한 겁니다. 자, 지금 이러한 기사와 더불어서 새로운 기사가 나왔죠. 파빌리온 P, 자, 국내 사모펀드가 또 한 번 쌍용차 인수를 위한 사전 인수 의향서를 제출을 하면서 현재 쌍방울 그리고 KG그룹 거기에 더해서 이 파빌리온까지 3파전으로 지금 계속해서 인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방향이 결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 추가 기업이 나올 수가 있지만요. 여러분들 이 기업 중에 실질적으로 인수를 할 수 있는 기업이 누구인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먼저 쌍방울은 어쨌든 자금 흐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KB그룹도 이러한 재무적 투자자에서 발을 빼면서 탈락을 했죠. 그래서 주가만 올라갔을 때 차익 실현을 하는 이 대주주의 차익 실현 작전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KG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 KG그룹의 KG스틸과 그죠? 그리고 KG케미칼 같은 이러한 회사들은 실질적으로 에디슨 EV가 인수하지 못했던 쌍용차를 인수를 했을 때 이 원자재 절약이라는 이러한 완성차 자동차에 대해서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KG그룹은 대기업으로서 자금 흐름도 좋을 뿐더러 돈도 약 8천억 이상의 하반기에 이 쌍용차를 인수할 수 있는 거금이 마련됐다라고 했을 때 실현 가능성이 가장 가까운 그룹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파빌리온은요, 마찬가지로 돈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자, 금융 관련 기업도 지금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이렇게 더 이상 먹튀가 아니라 장기적인 자구 회생의 목표를 두는 M&A를 자, 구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만큼 지금 보시면 결국에는 KG그룹과 파빌리온 컨소시엄의 2파전으로 예상이 되지만요. 사실상 파빌리온은요, 일전에 ENBLT와 전기차 업체 자, 두 개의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에디슨모터스와 입찰 경쟁을 했지만 결국 패배를 한 만큼 이러한 경험을 미루어 봤을 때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다라고 보시면서 조금 관망의 자세로 조심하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KG그룹 외에는 실질적으로 쌍용차를 인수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내비친 회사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KG그룹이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요. 앞으로도 이러한 관련 종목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갖고 계신다면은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한 줄기 빛을 제가 한번 어떻게 분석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현재 KG그룹에 있어서 자, 인수는 바로 KG케미칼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KG케미칼의 매출이 3조 8,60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430억, 당기순이익은 자, 1,547억을 기록하는 등 엄청나게 재무적으로 탄탄한 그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쌍용차 매출액은 8천억으로 확실히 KG케미칼보다 훨씬 더 작은 회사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쌍용차 입장에서는 큰 자, 대기업이 뛰어들어 인수를 한다는 거에 큰 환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만큼 2020년부터 이렇게 대기업으로 5조 이상의 자금을 인정을 받아서 자, 편입이 되었고요. 그리고 KG케미칼은 캡터스 프라이빗 에쿼티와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는데요. 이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을 때 KG케미칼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추가적으로 재무적 투자자를 하나 더 끌어들여서 혹시 모를 대비까지 완벽하게 구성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 자체가 돈뿐만이 아니라 투자자들끼리 돈까지 모아서 인수에 참여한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여유가 있는데도 투자금으로 인수를 더 안정적으로 한다는 얘기와 마찬가지죠. 그리고 KG 동부제철, 현 KG 스틸을 자, 적자에서 인수를 해서 지금 흑자로 전환을 했죠. 자, 그만큼 매출액이 5조에다가 영업이익은 3,069억으로 자, 인수 전보다 176% 매출이 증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자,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쌍용차, 완성차 업체에 대한 자, 운영 경험이 없겠지만 실제로 이 동부제철을 통해서 자, 재기를 한 만큼 그만큼 극복 신화를 쓸 정도로 기업의 운영이나 그리고 경험이나 기술력이 탄탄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쌍용차는요, 원가를 낮추면 낮출수록 좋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원자재 값이 아주 오르기 때문에 자동차 공급에 대해서 지금 쌍용차가 엄청나게 적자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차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비를 줄이고 그리고 새 차 개발에 약 3천억 정도가 들기 때문에 이러한 투자를 위해서라도 이러한 그룹 내에서 KG스틸을 통한 자동차 강판, 그죠? 그리고 KG케미칼을 통한 요소수 등 이렇게 안정적인 차량 재료들을 내부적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달은 엄청나게 인수 후에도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그러한 찬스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G그룹의 약점인 자, 소비자가 이해하기 쉬운 언어나 그리고 인수 후에 자, 신차 경쟁력을 어떻게 점유율을 앞으로 시장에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이러한 운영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우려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은 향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KG그룹이 나서서 쌍용차 인수를 한다는 것은 앞으로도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KG그룹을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KG케미칼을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KG케미칼은 자, 건설 소재와 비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사업으로 영위 중이고요. 쌍용차 인수를 적극적으로 제일 나서서 하고 있는 자, 리더로서의 대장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KG그룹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종목이고요. 자, 지금 주가를 보시면 오늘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4.69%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박스권에서 아직 내려오지 않았다는 건요, 이 4만원이 깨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 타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상승과 그리고 자, 횡보와 하락에 대한 이러한 대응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꼭 갖고 계셔야지만 이러한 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시나리오를 제가 무료로 이 KG그룹 카톡방에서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로 영어로 KG 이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제가 말씀드린 대응 자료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 외에도 필요한 전략적인 내용이나 그리고 매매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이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수급과 함께 나는 같이 혼자 말고 저랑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KG라고 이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이 카톡방에서 제가 매일매일 KG그룹을 실시간으로 어떻게 목표가를 가져갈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비중을 들고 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KG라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꼭 문자를 주셔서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KG 케미칼은 앞으로도 좀 길게 가져가시면서 이렇게 박스권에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올 때를 노리실 필요가 있고요. 이렇게 매매 타점과 이 상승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를 같이 가져가시면서 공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좀 챙기실 게 있는데요. 제가 매월 여러분들께 무료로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 추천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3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인데요. 제가 종목 보성파워텍으로 5,200원 이하를 3월 4일에 이 눌림목 확인하고 정확하게 자, 문자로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3월 4일 정확하게 장 끝나고 4시 34분에 이렇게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 사인을 이 3월 이벤트 숫자 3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지금 바닥에서 약 80% 이상 급등을 하면서 지금도 아주 좋은 자리에서 계속해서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도 늦지 않았지만 이보다 더 상승할 수 있는 이 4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를 준비해놨으니까요. 이렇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숫자 4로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를 자, 이전에 보내드린 문자처럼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매수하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만큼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단타 종목과 그리고 4월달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시고요. 자, 또 제 방송을 보시면서 저 실력도 키우시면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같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을 같이 꾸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따로 광고를 제가 넣지 않았죠. 그만큼 이 상업적인 면이 없는 그러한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실력과 수익을 꼭 챙겨 가시고요. 저는 반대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유명하게 자, 주식 유튜브로서 앞으로의 제 평판을 높여가는 그러한 기회로 삼고 싶으니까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와 함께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한 번만 체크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